She said I'm crazy, acting out like I do. I'm just.
제가 지금 투룸에 살고 있는데 이사 온 지 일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방 분위기도 좀 바꾸고 여기는 큰 가구부터 약간 이런 소품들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개봉을 할 건데 원래 여기에 있던 게 화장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아직 안 깐 요 협탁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s ever heard before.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 but somehow it needed more. Oh, maybe the way that our hearts became true is the same way they all
짠! 이 가구를 이제 옮겨줄게요.
see the sunshine across your
좀 더 침대 협탁 분위기가 날 수 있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우선 여기 안에 수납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좋았어요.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들이나 어지럽히지 않게 여기 안에다가 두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나 요런 의자입니다. 셀카 찍을 때 쓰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나무결도 되게 살아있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고 의자 위에다가 이렇게 식물을 두면 좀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협탁을 되게 오래 써가지고 요거는 뺄 생각인데 여기 안에다가 어떤 거를 채울지 저도 지금 잘 모르겠는 상태? 이거 어떡하지 진짜? 요거는 원래 이렇게 올리면 화장대 용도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를 제가 이사 올 당시에 엄청 많이 알아보고 뭐 살지 고민하면서 산 게 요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이걸 활용을 잘 안 하는 거예요. 못 하기도 하고 요거를 팔까 싶어요. 공간이 조금씩 바뀌면서 이제 조금 안 어울려진 느낌?
카톡을 보냈어요. 우리 집에 두면 예쁠까? 이렇게. 우선 기다려보고 저는 또 다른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까볼 건데 안락의자를 구매를 했거든요. 약간 요런 그린 색깔을 사고 싶더라고요. 이런 색깔이에요. 이거 두 개.
E D
아, 아, 이게 맞다. 요거는 이제 맞고
I was tempted, tempted by your smile. I was tempted, and for a little while I was certain that I will be the one to change you and you will be mine.
끝.
You will be mine. I was tempted.
이건 조금 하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차 마실 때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따뜻한 물이나 아메리카노나 이런 거 마실 때 주방에서 둘 거예요. 여보세요? 그거 우리 집에 두면 예쁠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삼십이만 원 주고 샀어. 만약에 엄마가 필요 없으면 우선 올려보고 할 생각이었지. 그래, 엄마가 살래 그러면? 얼마에 살래? <laughs> 아빠는 언제 와? 아빠. 어, 그래, 그러면. 아, 이제 이불 커버를 바꿔줄 건데 제가 요거 지금 흰 색깔이 있는데 좀 색감을 주고 싶어가지고 이불 커버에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요런 체크, 어? 이거 되게 귀엽다. 이렇게 이런 것도 넣어주시네요. 체크 패턴? 오렌지 빛깔 도는 게 저는 마음에 들어서 약간 그린이랑 오렌지 조합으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완전, 완전 그린 요런 느낌이에요. 음, 되게 겨울 느낌 많이 나는 그런 그린 색깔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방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좀 포근한 느낌 나는 요런 이불 커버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 세탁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커버 씌울 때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제 드라이 클리닝을 맡기고 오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러그, 러그인데 요거는 마켓비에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어요. 선반이나 약간 수납장이나 이런 거 밑에다가 좀 깔아두면 분위기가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했고 쭉 넓게 피면 방 전체가 거의 깔리는, 반 정도 깔리는 그런 러그인데 이런 느낌의 러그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바닥이 약간 노란기가 돌아서 요런 러그를 깔아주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괜찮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It's gonna be alright. How can you tell? Yeah, yeah.
선반이 하나 올 게 있는데 그거 오면 그거 밑에다가 깔아두려고요. 그래서 이 러그는 제가 그거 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패스. 이제 집을 청소하고 대청소를 하면서 안 쓰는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당근마켓에 좀 내놔봤어요. 한 번도 사용 안 했던 미개봉 제품이고 이 당근마켓 거래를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사십오 분까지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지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연락 왔다. 거래 성공. 여기 이제 세탁 드라이를 맡긴 거를 오늘 가지고 왔어요. 이불 커버를 한번 씌워볼게요. 이 위에다가 그냥 씌워줄 거거든요.
Christmas light, see them shine in the eyes of a child. Let them shine.
베갯잎은 요거 체크 하나, 요 그린 하나씩 이렇게 해줄 거예요.
I used to be innocent. Let them shine as I fell for your spell.
이렇게 해서 새로운 침구류를 깔았어요. 아, 이거 한 번도 못 썼던 건데 깨버렸어.
액세서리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액세서리 정리함? 이거 아직 안 뜯은 새 상품이고 요거를 조금 분류를 좀 해보려고요. 요즘에 제가 자주 하고 있는 이어커프, 그리고 이런 목걸이, 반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팔찌 종류들. 요거를 이제 까볼 건데 요거는 액세서리 보관함이에요. 약간 요런 로즈 골드 색깔의 팔찌거든요. 스테인 소재나 실버 소재 같은 거는 여기다가 옆에다가 두고 음, 딱 시계 보관하기 괜찮은 용도라서 여기다가 두려고 합니다. 반지는 여기다가 둘 건데 이렇게 볼드하고 좀 두툼한 반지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좀 따로 보관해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딱 정리를 했습니다. 잘 쓰는 주얼리들 이렇게 올려놓는 용도로. 액세서리 정리 끝! 여기 협탁 위에 있는 조명을 좀 바꿔볼 건데 그냥 이케아에서 산 기본 조명 요거거든요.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서 요 조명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마켓비에서 주문을 했고 단 스탠드예요. 요거를 한번 까볼 거예요. 사이즈도 그냥 딱 협탁에 옆에 두기에 괜찮은 정도의 단 스탠드고 빼고 이것도 빼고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나? 됐다. <laughs> 예쁘죠? 이렇게. 어? 이거. 완성! 빼고 요걸 먼저 빼주고 협탁이랑도 색깔이 되게 우드톤이 비슷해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차는 요 루이보스 티를 마실 거예요. 따뜻하게 마시면서 넷플릭스도 보고 그냥 쉴 때, 왜냐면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컴퓨터 책상 말고 약간 이런 간이 접이식 테이블 좀 사용을 해서 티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마켓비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접이식이라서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놔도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쉬는 용도로 티타임 가질 때나 뭐 밥 먹을 때 요즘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조금
I miss home, but there's a feeling in my bones, like a part of me don't know what home is anymore.
And all these lines keep me frozen in time, while the ones I love keep moving down the line.